안녕하세요. 오렌지쇼크입니다. 2011년 4월 셋째 주 한화이글스 주간 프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지난주 둘째 주에 이글스는 랜더스와 베어스를 만났어요. 그리고 SSG 랜더스한테는 1승 2패로 losing, 두산에게는 2승 1패로 winning을 달성하면서 총 3승 3패로 <clears throat> 주간 승률 5할을 달성했습니다. 누가 우리 이글스를 약티 1약이라고 뽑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우리 선수들 정말 대단합니다. 예, 요번 주 일정인데요. 요번 주 이제 13일부터 15일까지 대구 원정, 그리고 16일부터 18일까지 창원 원정인데요. 우선 삼성이나 NC 모두 지난주에 4승 2패로 아주 좋은 성적들을 거뒀었습니다. 두 팀 다 거뒀는데 특히 삼성은 이제 4연패 뒤 4연승, 그리고 NC는 지난주에 이제 기아와의 주말 3연전에서 모두 역전승을 거두면서 스윕을 했는데요. 요번 주 경기가 4월 셋째 주가 우리 한화이글스가 시즌 초에 중위권을 머물기 위해선 꼭 이겨야 하고 선전해야 할 한 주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우선 이제 지난주 우리 투수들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카펜터는 두 게임에 방어율 0.82, 삼진 15개. <clears throat> 그리고 킹험은 좀 아쉬웠죠. 3과 3분의 2이닝 동안 방어율 7.36, 삼진 2개. 킹험 선수가 이제 부상을 회복한 한 후에 이제 실전 경험이 없었고 그 부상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인지 제대로 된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요번 주 등판에서는 조금 이제 정말 외인다운 모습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김민우, 정말 지금 칭찬이 필요 없는 선수죠. 네, 칭찬이 모자랄 정도로, 예, 지난주 한 경기 나와서 6이닝 동안 방어율 1.64, 삼진 7개. 그리고 WHIP 이제 이닝당 출루 허용률이 0.91밖에 되지 않아요. 완전 환골탈태한, 네, 김민우 선수 이번 주도 기대되고요. 그리고 이제 박주홍과 김이환의 텐덤 체제로 있는데요. 이 두 선수는 이제 박주홍은 지난주에 2이닝, 김이환은 2와 3분의 2이닝 하면서 각자 무실점을 했고 삼진은 2개씩을 잡았지만 이닝이 너무 아쉬워요. 두 선수에서 4와 3분의 2이닝, 네, 총 5이닝을 던지지 못했는데요. 텐덤으로 구성을 된다면 그래도 이제 각각 선수들이 3이닝씩은 책임져서 총 6이닝은 막아줘야지 되지 않을까 해서 그 부분이 좀 아쉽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김이환 선수가 먼저 나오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김이환 선수의 선전, 그리고 박주홍 선수의 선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또 이제 장시환 선수, 네, 한 게임 나와서 3이닝 방어율 15.0, 6, 7점. 그래도 삼진을 5개 잡았는데, 장시환 선수 역시 이제 실전, 이제 부상을 회복하고 수술하고 돌아왔는데, 그 부상 회복 이후는 됐지만, 그래도 아직 실전 경험이 부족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불펜진에서 이제 슈퍼현상, 주현상 선수 이제 갓 투수로 데뷔한 선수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제 두 게임 나와서 2와 3분의 2이닝, 방어율 제로, 출루율 제로. 네, 하지만 이제 투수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투수에 대한 메커니즘이나 스태미너가 좀 많이 부족할 수 있어요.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진짜 자기가 슈퍼 현상이다, 꾸준함으로 이제 실력임을 보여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김범수 선수 이제 KT전에서 이제 불질렀었죠. 개막전에서. 이런저런 이유가 좀 있었는데 지옥에서 내려온 사나이예요. 자한 파이어볼러. 이제 전체 3게임에서 4와 3분의 2이닝 1.93의 방어율. 데이터는 준수하지만 여전히 김범수 선수는 좀 불안해요. 이제 주자가 나가거나 안타를 맞았을 때 그 모습이 좀 불안한데, 김범수 선수 정말 김범수 선수가 가지고 있는 공 정말 좋은 공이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공에 자신을 갖고 자신감 갖고 좀 더 강력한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야수들을 봤는데 우선은 선수들 전에 이제 개막부터 진행돼 왔어요. 외야수에 대한 테스트가. 이제는 외야수에 대한 교통정리가 어느 정도 필요하고 주전에 대한 정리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 이제 우리 수베로 감독께서 잘 계산을 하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제 좀 더 정리된 외야의 모습을 보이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우선 타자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제 노시환 선수가 지난주에 지금 타율이 3.0.3할 9푼 1, 2, 그리고 홈런 2개, 타점 9개, OPS 무려 1.288이나 돼요. 네, 지난주에 이제 3런 홈런을 연타석으로 치면서 최고의 한 주를 보냈고, 그지만 또 이제 그게 계속된다라는 것도 이제 아까 주현상 선수와 마찬가지로 지금 노시환이 내가 이 정도로 할 수 있는 타자라는 걸 계속 보여주려면 이제 꾸준함이 필요한데 그 꾸준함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출루왕, 우리 정은원, 대전 아이돌 정은원 선수, 네, 타율은 0.3, 3할이지만 지금 출루율이 0.533이에요. 네, 4사구를 10개나 얻으면서 선두타자로서 제 몫을 다해주고 있죠. 이제 이렇게 나가주는 정은원 선수가 있으면 이제 불러들이는 이 다음 타선에서 정은원 선수를 최대한 불러들여서 득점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성열 선수 타율이 이제 1할 8푼 1이고 뭐 타점 2개 득점 2개지만 지금 이제 그 타점 2개 득점 2개 이제 최근에 다 발생한 거예요. 최근 4경기에서 모든 득점에 관여를 했어요. 이제 이성열 선수가 살아나고 있는가? 예, 살아나야 되죠. 이제 이제 이성열 선수가 이제 타선에서 좀 중심을 잡아줘야지 한화의 타선이 좀 더 강하게 뭉칠 수가 있는데, 이제 이성열 선수가 지난주에 보여준 모습이라면 요번 주에 좀 살아나서 좀 더 강력한 우리 예전의 다이너마이트 타선을 유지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아쉬운 선수는 이제 임종찬 선수예요. 지금 타율 1할 5리, 홈런 하나 타점 2개인데 홈런을 하나 친 이후에 너무 무너졌어요. 타격 메커니즘 자체가 너무 무너져서 지금 제대로 된 스윙을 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홈런이 폼도 커지고 이제 스윙이 퍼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배트 스피드도 낮아지고, 그런 거에 대한 좀 개인적으로 좀 정돈이 어제 쉬는 날 있었어야 했고, 그런 좀 변화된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예, 간단하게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한화이글스 우리 선수들 요번 주에도 부상 없이 좋은 경기 보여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쇼크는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매일 경기 30분 전에 방송을 키니까요. 그리고 이제 생중계로 이제 우리 한화이글스 칭칭 깔까 방송, 칭찬할 건 칭찬하고 깔 건 까는 방송 진행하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 오셔서 함께 한화이글스 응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오렌지 쇼크와 바라본 4월 셋째 주 주간 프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